화려한 날들 이십일 회 당신이 놓친 복선과 충격적 반전. 여러분, 혹시 이십 회 마지막 장면 기억하시나요? 현관문이 열리고 나타난 우진. 엄마라고 부르는 순간 얼어붙은 모든 사람들. 댓글에 난리가 났죠. 저 사람 누구야? 성희 아들? 대체 무슨 상황? 저도 처음엔 그냥 성희가 후원하는 학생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성희의 반응이 단순히 당황이 아니라 공포에 가까웠다는 거. 그리고 진석의 눈빛. 뭔가 이미 눈치챈 것 같은. 이번 이십일 회에서 모든 게 밝혀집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에요. 먼저 타임라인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은호가 학교 다닐 때 단짝 친구 이름이 우진이었어요. 성별을 넘어선 우정, 서로 말 안 해도 통하는 그런 사이. 은호야, 너 오늘 기분 안 좋지? 어떻게 알았어? 그냥 알아. 넌 표정 안 나오는데 나는 딱 느껴져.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왜냐하면 우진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은호가 자기 동생이라는 걸. 우진은 은호의 쌍둥이 오빠예요. 고등학교 때 우연히 같은 반이 된 게 아니라 우진이 일부러 은호 곁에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지켜보고 싶어서. 엄마한테 버려진 동생이 잘 지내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렇게 잘 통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입니다. 성희는 왜 은호를 찾았을까요? 모성애, 딸에 대한 그리움? 아니면 죄책감? 다 아닙니다. 간 때문이에요. 그녀는 즉시 계산에 들어갑니다. 내 딸이 있어. 건강하고 젊고 조직 적합성도 높을 거야. 소름 돋지 않나요? 성희에게 은호는 딸이 아니었습니다. 예비장기 공여자였던 거예요. 자기 몸에서 나왔으니 가장 안전한 백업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은호를 찾았고 천천히 접근했어요. 급하게 다가가면 의심받으니까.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신뢰를 쌓고 모든 게 계획이었습니다. 네가 간을 줄 수 있니? 하고 감동적으로 부탁하려고. 은호는 거절 못할 거라 믿은 거죠. 계산적이고 냉혹한 여자. 그게 고성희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럼 우진은 어떻게 된 거냐고요? 사실 성희는 쌍둥이 중 우진만 선택했어요. 이십 년 전 남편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둘 다 키울 수 없으니까 아들만 곁에 뒀죠. 아들이 더 나중에 도움이 될 거야. 그게 성희의 판단이었습니다. 근데 우진도 행복하진 않았어요. 엄마가 재혼하면서 우진은 짐이 됐거든요. 고등학교 때 미국으로 보내졌죠. 명목은 유학, 실제로는 추방이었어요. 엄마, 미국 가기 싫어요. 우진아, 이건 다 너를 위한 거야. 거짓말이었죠. 성희 자신을 위한 거였어요. 미국에서 우진은 외롭게 살았어요.
우진은 단지 가족이 그리웠고 그저 한 번만 엄마를 보고 싶었죠. 그가 기억하는 엄마는 따뜻했고 그리움 하나로 돌아왔는데 그 앞에 선 여자는 낯선 사람이었어요. 엄마, 이제 밝혀도 되지 않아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어요. 그 순간, 죽고 싶어? 살고 싶어. 성희는 냉정했고 한 사람의 어머니가 아니라 모든 걸 숨겨야 하는 여자의 얼굴이었어요. 성희는 오로지 돌아온 아들 우진에 대한 원망뿐이었어요. 성희는 모든 걸 지켜왔고 남편이 죽고 세상이 흔들릴 때도 무너지지 않았어요. 재벌가의 자리, 사회적 신뢰, 그녀가 만든 세상은 완벽했죠. 하지만 우진이 돌아온 순간 모든 게 어긋나기 시작했어요. 진석의 눈빛은 변했고 성재는 입을 다물었어요. 그리고 성희는 위협합니다. 미국 돌아가. 여기 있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어. 내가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 진짜로 자식을 협박하는 엄마. 그게 고성희였습니다. 이런 무거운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 은호와 지혁의 관계는 달콤하게 발전하고 있어요. 지혁은 처음엔 은호를 단지 같이 일하는 사람이라 여겼었죠. 철저하고 예의 바른, 늘 차분한 사람, 참 따뜻한 사람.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은호가 신경 쓰이고 성재랑 있으면 질투가 나고 낯선 남자와 함께 웃고 있는 걸 보고 사실은 상철 지혁 자기 아버지인 줄도 모르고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런 감정을 애써 감추고 인정하려 하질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지혁은 과로로 쓰러졌어요. 병원 침대 위에서 눈을 떴을 때 처음 본 얼굴이 은호였고 그녀는 말없이 물수건을 갈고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표정엔 단 한 줄의 짜증도 없이 지혁을 간호했어요. 지혁은 생각했죠. 이건 단순한 고마움이 아니야. 그리고 스스로에게 인정했죠. 이제 더 이상 이 감정을 숨길 수 없다고. 그래서 그는 결심했어요. 피하지 말자. 이번엔 내가 먼저 다가가야겠다. 그리고 마침내 흘러나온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사랑이란 게 이렇게 시작되는 건가? 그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웃었어요. 그리고 고백 이후로 지혁이 확 달라졌어요. 은호야. 네. 왜 반말이에요? 이제 반말할 거야. 은호는 당황해요. 갑자기 왜 이러는 거지? 근데 지혁은 진심이에요. 사무실에서 일하는 은호를 물끄러미 바라보는 눈빛, 사소한 말 한마디에 입꼬리 올라가는 표정. 직원들도 수군거려요. 사장님 요즘 이상하지 않아? 맞아. 너무 상냥해. 무슨 일 있나? 은호는 혼란스러워요. 설레면서도 불안해요. 예전에 날 차버린 사람인데. 이제 와서 왜? 과거가 자꾸 떠올라요. 넌 나랑 안 어울려던 그 차가운 말. 사랑보다 돈을 선택했던 그 사람. 하지만 지금의 지혁은 달랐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죠. 그리고 그 진심이 은호의 다친 마음을 조금씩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한편 이 모든 걸 지켜보는 성재는 속이 타들어가요. 이런 두 사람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챈 사람은 박성재였습니다. 성재는 십 년 가까이 은호를 짝사랑해왔습니다. 하지만 고백은 한 번도 못했죠. 은호가 지혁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 은호가 지혁에게 차였을 때 성재는 그 옆에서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이제 내 기회가 올 거야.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이제 와서 지혁이 은호에게 다가가기 시작한 거죠. 십 년 가까이 짝사랑한 성재에게 이건 너무 불공평해요. 조용히 기다렸는데 지혁이 끼어드는 거. 그리고 지혁과 어느새 다정해진 은호를 보고 성재는 참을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술에 취한 성재는 수빈에게 전화합니다. 야, 나 지금 술 먹었는데? 오빠 어디야? 위치 보내. 수빈은 달려옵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성재를 부축하며 집까지 데려다주죠. 오빠, 정신 차려. 수빈아. 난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 오빠. 그 순간 성재가 수빈을 껴안습니다. 갑작스러운 포옹에 수빈은 얼어붙습니다. 난, 난 은호가 좋은데? 수빈의 가슴이 아립니다. 자신도 성재를 좋아하는데 성재는 은호만 보고 있으니까요. 한편 우진과의 만남 이후 성희는 더욱 조급해집니다. 빨리, 빨리 은호의 간을 확보해야 해. 넌 내 딸이 아니야. 그저 내가 살기 위한 도구일 뿐이지. 그리고 그저 가족이 그리워 돌아온 우진의 순수한 바람은 엄마 고성희에겐 그저 웃기는 헛소리일 뿐. 그런 고성희가 세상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금기의 단어 우진의 쌍둥이 동생 은호. 누구에게는 숨기고 들키고 싶지 않지만 우진에게는 너무나 그리운 가족이었죠. 그래서 쌍둥이 동생, 그 아이 제가 찾아볼게요 라고 힘겹게 말을 꺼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성희의 눈빛이 번쩍입니다. 뭐? 쌍둥이 동생? 진석이 알게 되면? 은호와의 관계가 들통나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성희는 우진의 어깨를 잡으며 위협적으로 속삭입니다. 살고 싶으면 닥쳐. 미국 돌아가서 입 다물고 살아. 내 인생에 나타나지 마. 그녀의 말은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진짜로 자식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냉혈한의 말투였죠. 성희에게 우진은 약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은호는 자산이었습니다. 그 차이는 너무나 명확했죠. 고성희의 냉혹한 계획, 우진의 절박한 귀환, 은호를 향한 두 남자의 마음, 그리고 점점 좁혀지는 진실의 그물망. 화려한 날들이 이제 본격적인 막장 드라마의 향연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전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진이 은호에게 모든 진실을 고백할까요? 성희의 계획은 성공할까요? 아니면 들통날까요? 지혁과 은호의 로맨스는 어떻게 발전할까요? 성재는 자신의 마음을 은호에게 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석은 정말 성희의 거짓말을 믿고 있을까요? 당신 혹시 나한테 숨기는 거 있어요? 진석의 의심 어린 눈빛이 성희를 향합니다. 그 눈빛 속에는 이미 진실을 알고 있다는 듯한 냉소가 담겨 있었죠. 완벽하게 쌓아 올린 거짓의 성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폐허 속에서 진실이 모습을 드러낼 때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지금까지 뜨거운 전개와 반전으로 가득한 화려한 날들 이십일 회 예고편을 분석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드라마보다 더 재미있는 리뷰와 예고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성희의 계획이 성공할 것 같나요? 아니면 들통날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